내가 맛있는 거 먹자 가자고.
어떻게?
고기 먹자고 하니까 프런트?
굉장히 효과 대신 대성 이레벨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 이건 싫어.
해 다섯 장 이상이면은 상대 턴에 천오백에 레벨 일 올라가요. 그리고 정면 이동이
삼
삼 점.
오케이, 제발 실패해라.
굉장히 세 수리를 하고요. 감수 준비를 했을 때 영 레벨이 있으면 사이드에서 소울 감수가 안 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예, 상대 턴만 올라가요.
영혼의 덱을 찾았다.
특정 이벤트 카드를 가지고
아, 대회 때 이렇게 압도적으로 이긴 거 처음 보네.
너
전승한 적 처음 보네. 전승한 적 처음 보네.
팀 몇 승이에요?
삼 승. 아, 아, 팀 이 승. 이 승 이 패로 올라가는데 팔 강이었어.
내가 캐릭터 앞에 있으면
왜 한 명만
일단 파워 가져간다. 레벨도 올라가요.
아, 근데 근데 우리 팀 되게 티어한테 비비기 좀
릴리, 나 릴리만 만났어.
근데 대장이 이 티어 덱 두고 가서
릴리는
아니, 근데 미식이랑 니노보다는 릴리가 일 tier인 것 같아.
네.
릴리가 일 tier인 것 같아. 아니, 일 tier 스텝 맞았어. 근데 그건 이겼네.
들어 들어가겠습니다.
그래, 그래도 이 아저씨 그건 했어. 스텝 만났을 때 이기긴 했네.
파워 가져가죠.
아니, 그 사람 스텝이었잖아요. 리지. 스텐이에요. 네, 리지, 리지였어, 일로한테 이겨.
스탠바이보다 체인지가
잠시만. 아, 씨발. 아, 개같다, 게임.
아이고, 알아서 풀어.
이 점.
그리고 삼 점.
진짜.
이 점.
이 점.
어, 맞아. 맞아도 돼.
프로타폰에다가 대기 시작할 때 일 코스트 일 받고 대기에 두 장 받아 캐리를 예언아.
어, 나 얘. 어? 이 덱이 앞에서 덱 압축을 한다고? 덱 압축 맞아, 그거?
아니, 아저씨가 힐 못하게 먹을 거야. 덱을 갈아봅시다.
나 괜찮다.
리벤도
얘 전체 오백에 그 클마크 일 코스트 자기 이제
이 메타 뭐가 있는데?
몇 레벨이야?
이랩 삼
바로 얘는 쓸게요.
어, 릴 저런 타입이요.
딱이다.
삼천오백 플러스
네.
얘 말고 그냥
캐릭터 제가 쓰는 이제 캐릭터들은 스펠 효과 안 나와요.
이래도 해도 게 맞지.
영 렙이네요.
난 그런 쫄보 메타 하지 않은 이상. 크마키만 칠천.
자연적이 오래 올리고
아, 칠천오백. 얘 육천칠백.
오케이.
괜찮?
하세요. 돌아가요. 안 물어요.
스킬 파워 삼천이백, 삼천이백.
아, 일단
일단
좀 제대로 든다.
파워 앵맨이죠.
둘 다
사이드 어택
얘는 그냥 이상
삼천이백.
그래, 클막
사이드
버리고
효과.
삼천까지 보여요?
네.
파워 여기다 줄게요. 플러스 이천.
띄우고 파워 이천 주고.
항록 칠천.
네, 맞습니다.
잘 꼬예요?
아니 게이지가 세요.
그대로
자기한테 효과 부여할게요. 리버스 시키면은 대기실에서 클로크 하나
그리고 연동은요, 자기 클막을 깔았을 때 전열에 얘가 있다면 다른 애를 스탠드해요.
때
네, 그리고 연동 클막은 지금 여기는 없는데 다른 클 그, 그려져 있는
나왔어요.
아, 이대로 하시네.
일단 실 상황 아마 나온다면
프론트
프론트
후열로 나올 수도 있고.
삼 장 아예.
근데 일단 어린이날 신날 안 칠지 몰라가지고
아, 개잘꼈네.
저기 대장 나와 있어.
어린이날 칠 수 있으면 나오고 아니면
삼 장.
이거예요.
대장 나와 있어.
기동 쓰면은 상대를 리버스
네?
레비치만 맞죠.
시키면 스톱
아, 네.
레비치만 맞는 소린데? 아, 이점밖에 안 되네.
아, 이래
아, 헤이, 개꿀.
좀 치네?
해야 될까요?
지금 파워 파워
이거 연동하면 한 장도 안 나오고 기적이야.
얘
좀 치는구만.
중요한 상관없어.
제법이야.
아,
네.
육천오백이나 뚫을 수 있으면 뚫어봐라.
중에서 일, 이라서 같은
근데 그냥 뚫리죠, 그죠? 육천오백은 라이프 아니야?
구천오백, 팔천, 액면.
그냥 효과.
예, 후열당 오르는 거.
옛날 절대 기준점이었던 육천 파워와 이제는 씨발이다.
응.
칠천오백을 해야 된다.
뒤 효과가 뭐예요?
아, 얘는 어택했을 때 추억존에 카드가 있으면 클럭 트라이트 하나 찍어서 삼천 주.
그렇죠.
두 번째 효과는 사용 안 할게요.
이벤트 한 장 뽑아내야지.
그래,
네, 골박하게. 네, 한 장 골박하게.
어디든 얼마라고?
육천오백.
어, 세.
나는 단체당 오백.
공카로 꼬라박아야
원이요?
데미지만 더 받아도 되는 거 같아.
이천에 그대로.
킬박 다섯 장밖에 안 들어가지고.
안뗄 거는?
아, 잠깐 이게만
하고 이 친구한테 예.
리버스 시켜보네. 아, 소리.
혹시 클막 가면 도망가는 친구 있나요?
천천히 해.
천오백, 천오백.
근데 원더러스 뭔 효과야?
얘를 뺄게요.
됐어?
기도 사용.
뺄게요.
이동.
네.
어, 저희 팀이
캔슬 효과 여기다 보여. 아, 서치 효과 여기다 보여.
얘 몇 레벨까지 올라간다는 거죠?
예.
육천오백보다 높으면
무조건 이천 먹지. 이점.
오! 뭐죠 이거?
어, 이천 여기다.
킬박 다섯 장인데.
이점 샷.
아, 이 점 샷은 맞아줘야지. 아, 야, 뭘로
십
아니, 나 모르고 샷은 당연히 맞아줘야지.
일 점에 일 점.
아니, 오케이, 일 점 때려.
오천이죠? 오천 플러스 아, 천오백. 오천오백.
그치.
아, 이거 뭐죠?
사이드 어택 갈게요.
핸드 안 받아.
어택 갈게요.
삼 레벨 이야.
안 되었어?
서치 효과 사용할게요.
좋아.
삼 레벨.
소스 꺼지로.
네,
집중해서 대결하자. 노이드 그냥.
계산해서
이 레벨이야.
뭐 서태를 쓰거나 뭐 그런
네?
제가
효과예요.
네?
그거 이 레벨 나오면 히트다 히트.
와, 무섭다. 가능?
네, 그게 맞나요?
이건 가능?
다 불가능. 절대 안 돼.
히트다 히트.
아, 씨발 히트다 히트가 안 돼.
미안한데 엘레멘트 불만임.
아니, 제가 언제
무슨 히트 사기라고.
왜 후색이 안 먹히는 거지?
다시 한번 추가 라인맨이죠?
너무한 거 아니야?
전부 그대로.
이게
아, 여기는 예.
여기만 안
왜 후색이 안 먹히는 거지?
저주벌.
상대가 칭을 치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하네. 아, 저지 마죠.
얘가 그니까 등장전에 천오백에 클마켓 칠 때 상대 리버스 하나 또
어택 들어갈게요.
예, 제가
프론트 어택 시 자기 구역에 카드가 없으면 두 장까지로 덱 열면 영 레벨 나오거든요. 이게 어택 시
예.
사실 삼 레벨 나오지 않냐?
한 장 보고 하나 덱 위에 두 장 챙겨줄게요.
예.
네, 효과를 얘한테 몰아줄게요.
한 장 볼게요. 일단.
아저씨 이천 원 대기하세요.
효과로 리더 서치를
근데 연동 효과 같이 센다고 보니까 그대로
아, 얘는
이러면
아, 나 안 되겠어.
후열이구나.
뭐라든지
조건이 듀플이 없어야 돼요.
예.
이렇게 되네.
꼴박 해야겠어.
삼 데미지요.
아저씨 플러스 일 하세요. 감사해.
프론트 어택
상대 리버스 효과
삼 장?
상태 하나 디스 두 장까지 보고
일 코스트 일 일 번
네.
캐릭터 두 장.
이장?
몇 장 돌아가요?
이렇게 일곱 장을 보고
아, 개노잼이네.
넷, 다섯, 여섯 장.
다섯 장?
아, 개노잼이네. 뭐 하는 거야 지금?
여기 라스는 아니.
아, 대회 때 힘 다 썼어. 아, 근데 못 올라가는 거야.
어,
아, 나, 나 이겼어.
내 신념만
내일 준비되실 거예요.
플래시 포인트 처리하고 트리거 체크할게요.
어, 그 비율, 비율.
그러면 뭐 하시고?
비율. 실망 비율.
여섯 장.
일장이다 해?
아니, 책, 책 몇 장 있는데.
아니야. 너 일장은 그래 그래 얘기하세요.
아하.
딱 봐도 넌 사기네.
책 뭐야? 어, 책 넷, 아, 책둘, 북 넷. 어차피 의미 없어 이거.
실망권이 있긴 한데, 일단은 생각을 해봐야
상태 다섯 장까지 보고
그러든가.
실패.
장 서치하고 트리거 체크할게요.
나 내일은 그게 아니라 플레이어로 해야겠다.
맞아.
플레이어 해서
한 말할게요.
이렇게 처리할게요.
턴을 좀 수정을 해야겠어. 상대방이 이제 힐이 있다고 하면 힐 준다고 되고 안 한다고 하면 힐이 신이 안
너무, 너무 아프게 맞았는데? 이게 대장전?
아,
어쩌라고, 늦었어.
만천, 만천, 만이천.
거긴 뭐 먹어? 아저씨 건드린 거 없어?
오!
너 괜찮아?
이걸 죽어버리네.
너무 어이없이 맞아가지고.
씹혔잖아. 여기 와서 어떻게 끼어들어. 어쩌자는 거지?
형, 연동이 없었어요.
상관없는데 어제 파워
그거 자기 마음껏 개수
어, 얘
뭐야?
마음껏 개수는 그 소울 올려주니까 파워 올려주면 그냥 파워 천 무조건.
아, 하나 없어서 이상해.
아,
얘 잠깐 효과, 효과를 어차피
아, 아, 예, 예, 그, 얘, 얘구나.
얘는 어택 시 어택 시 하나 찍 다, 그러니까 캐릭터 어택 천씩 올려줘.
이러면 또 문드로 하겠는데?
그, 다
대기실 넘기면 될까요?
예.
네.
다 오천씩이요.
야, 그 이제 자체 보여줘? 반응이 없어서 좀 아쉽네.
효과는 안 쓰고.
그러면 방법이 있어.
효과 두 장 넣어서 리버스에서 데미지 받는 콜드라 일 번 쓸게요.
그냥 한 장만 쓰면
효과가 어떻게 돼요?
대기실
아,
파워
예.
둘 다 안 하고
아 하이다시 스탠드 들어가서
예.
히트로 가져오는 거
다음 시켰을 때
힐했어. 가격이 일 데미지 강이었네.
등장시 레벨 좀 교체하고
했을 때 효과 이대로 어택 들어가겠습니다. 아예 어택 시 효과 백삼 체크 일 번이요.
조심해.
삼 점 다이렉트 사 점.
주방 없어. 버렸잖아 방금. 아, 배고파. 아,
이게 그 아군 공격당할 때 손대버리고 얘
리버스 안, 예.
다이렉트
빼고 리버스 안 당한다 보여줘.
예.
네,
효과상 선택하고 상대 캐릭터 리버스 시 예, 스톱 부여.
네.
그 네.
레벨 좀 이 카드가 있어요, 다시.
삼천오백, 이천, 칠천.
하이다시하고 응원이죠? 저게.
예, 응원이고요.
마지막 텍스트가 저게 그 얘 나왔을 때 스토브가 나가는 아, 얘랑 얘랑 아, 아 예.
얘랑 그 삼 대 연동. 삼 대 변동. 하, 하자. 예. 하고서
것 같아.
옷에 이 카드가 있으면 다시
하나 한 번 할 때마다.
만 천오백.
등장시 일 코스트 더 증가하고 이 카드 나와요. 나왔을 때 일 점 회복하고 나왔을 때 한 장 빼는 효과.
아예 없어. 너가 그 킬바 부여.
예.
오천오백, 한 장 올라갔으니까 오천, 사천.
얘 사이드. 얘 죽어. 플러스 얘가 죽어. 얜 라이처 그대로 뒀고 얘 그냥 사이드 타고 빵점이고. 어차피 캔슬이었죠?
연동 효과 경험 육 이상일 때 하나 찍어서 예, 자기 자신한테 부여하고요.
네, 레벨 번 부여.
역시 대회 때 너무 머리를 배고파. 도서관 맛있는 거 먹고.
진행 효과 풀어서 어택 시 카드 스킬 일 점 삼 점
만 이천, 만 이천.
참. 아, 피곤하셔서 오늘은 좀 일찍 자죠. 근데 그것도 괜찮아요?
삼 점 스타트.
운전할 수 있지.
삼 점에 칠게요. 원드로 할게요.
아, 멀지는 않아.
아이 힐할게.
옆에 두 장 버려! 어이, 지리네. 클막 아주 알싸네.
클막 두 장이야.
사이드 한 나의 기본 어떻게. 어차피 캔슬이었죠.
만 이천?
아, 배고파.
만 삼천?
아니야, 두 장 버렸고 방금 one hit 한 거 아니야?
추가 효과는 안 쓰고요. 이 점이죠?
그냥
One hit래?
이번에 시작.
뭐야, 얘.
소설.
뭔가
카운터 될게요. 삼 점 스타트. 삼 점.
어, 되게
얘 효과 이거?
쓸 때만 써? 패스 제한 없어.
카운터 갈게요. 이 점 스타트.
한 턴에 한 번 없어.
이 점.
아, 한 턴에 한 번이네. 이거 효과 안 썼을걸?
그럼 뭐 사라져. 한 턴에 한 번인데.
아까 집중 효과로 한 장 바꿔 깔았어요.
나중에 그럼
최초 발생 이거야, 집중이야.
그래 썼잖아. 안 썼잖아.
들어가겠습니다.
그거 지금 집중 쓰고 쓴 거잖아.
퇴가시고 스탠드 후에
아, 그래?
어!
그러네.
이게 미친.
들어가겠습니다. 예.
이겨요.
최초 발생이라서. 아슈.
지금 파워가?
네, 다이렉트 아니에요. 대가락이에요. 파워 만 이천이고요.
아니야.
네.
원드로인데?
만 이천?
네.
이렇게 두 장 넣을게요.
예, 만 천오백인데 얘가 사천오백이.
어떻게 주는 게
추가 안 할게요.
네,
우선
알아서 생각해.
조태도 있니?
알아서 생각해.
조태도 있니? 너 조태도 있니?
셔플?
어, 너 조태도 있니?
덱 몇 장인가요?
아, 이 새끼 또 몇이야?
다이렉트.
코리아라 레벨업 보니까 아, 그래.
레벨
아쉽다. 만천, 만이천, 만이천 그냥.
지금 파워 어떻게 되시죠?
만이천 아니야?
만 이천십이요. 만 이천.
파워는 만 이천.
효과서 천 더 올라.
아, 효과는 천 올라?
천 더 올라.
아이씨. 셔플 그거까지 했으면 정성이 가렵고 제가 지겠지.
천 더 올라. 실막은 노다. 삼 점.
제가 캔슬이요.
다이렉트. 사, 일, 이, 삼, 사 점.
사 점?
아,
아, 씨발.
왜 돌아가고 지랄이요.
뭐야.
와!
다이렉트 사 점?
샷!
일 점도 할게요. 아, 일 점도 끊어버린다.
일 번에 사 점.
애쉬요.
사 점.
일 코스트 일 데미지. 애쉬 추억 갈게요. 매장 친구요.
수고하셨습니다.
대박
수고하셨습니다.
뭐하지? 삼 레벨 준비?
그냥 데미지로.
삼 레벨? 그냥 다 빠질 것 같아.
데미지 좀 확인할게요.
한 장 남았는데 설마 들어오겠어. 안 들어오죠.
네네.
알아야지.
그러니까 아야 연동이고.
오?
네.
어, 들어오네 진짜.
일정 고정이에요.
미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추가 효과, 공장 시 추가 효과가 없는 얘가.
꿀, 싹꿀, 땡꿀 넌 싸라. 여기서? 아, 존나 달다. 가져올게요. 나 딱 있다. 막아봐. 아! 가져와. 아, 너무 너무 푸시하잖아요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킬컨데 킬컨데 어쩔 티비. 아, 소울 잃었어. 김오지.
뭐 두 번 들고 저도 그냥 아 그냥 소리 소리 없는 그냥 그냥 그걸 한 거예요.
킬. 아, 맞아. 킬방 키고 가져올게. 어차피 가져오는 거.
아니 괜찮습니다.
이건 리플이야.
근데 제, 제가 되게 자제 안 될 때도 있을 것 같아요.
대기선도 가져올 수 있어. 선언이야.
그거는.
옷을 몰라?
자기 전에?
아,
<laughs>
네.
그러면 얘가 두 번이고
킬방 놓여졌을 때 선언이에요. 한 번에 가져올 수 있어.
파워가 만 삼천오백에 만 이천오백, 만 삼천오백이요.
쇼크라도 한 번 가져올 수 있어.
만 삼천오백이요? 네.
그 선언 베이랑 킬방 효과 얘에서 나온 거라고.
설정
킬방 놓였을 때 대기실이나 덱선언에서 하나씩 가져온 거라고.
데미지 확인할게요. 나오는 게 아무거나 나올 수 있는 건가요?
네, 대기실은 중에서 아무거나.
아니, 야, 씨. 아, 존나 잘하네.
네, 확인할게요.
프런트.
그러면 만 사천오백이요.
한 장. 이거 맞아.
네.
아, 좋아.
이게 플래시 계속 그냥 쓰신 거나?
그냥 좆대도 먹는 거예요.
네, 밑에도나.
예.
그런 많이 빠져서?
트리거 체크할게요. 어, 쓰셨
소리.
저 체크 안 하셨죠?
네.
네.
어? 이러면 육 렙인데? 맞아? 이러면 삼 렙이신데요?
체크 갈게요.
아니, 삼, 사 스톡에 삼 렙인데 이걸로 날 죽이겠다고?
사 점.
어떻게 맞아? 아, 슈! 아, 큐 맞아.
아, 키우다가
파워는?
연동 씹었어 그래서?
만 삼천오백.
미친놈이야. 연동 씹었냐고요? 어.
나도 먹고 살아야지.
일 점 들어간 거죠?
들어갔어요.
일 점 못하게 만드네.
이 카드 파워 어떻게 되나요?
어?
그러면 만 만
뒤졌다 진짜.
구천오백.
천에 만 사천오백.
이번 턴 못 끝내면 알죠? 진짜 뒤질 줄 알아요. 진짜 죽이러 간다. 어이가 없네. 저걸로 죽이려고 하다니. 어리석은 생각을 하는. 어디서 쌍팔년도 씨 데카포드 연동을 가지고 와가지고.
오케이, 이 점만.
요즘 연동 라인이 얼마나 세졌는데 고작 저런 걸로. 삼이 세다.
해주신 나이다.
데미지 끝나면 결정이시죠?
아, 사 썼어?
여섯 장?
형, 죄송해요. 둘 다 썼어.
안장 내고 이 아저씨 바이스 오래 안 하고.
아, 역시
자기를 아, 이 아저씨
개사기하네 저거. 그 진, 무지한 진지 때리는 거야 저거 가지고?
밴드님의 하나 많이 가서 하나 그게 더
너무한 거 아니야?
제가 우리한테 이겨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뭐 뭐 뭐.
원도로 사등이에 사등이 뭐 하고 어제 하고 다 쓸 거야.
하나 더.
와, 삼 상품 있어요?
효과 사용 안 하고요.
내가 상품을 떴다. 혹시 아저씨 우리 졌어요.
아이고.
우리 둘 다 졌어. 삼 상품 있어요?
자기 자신한테
한 장 먼저.
예, 한 장.
삼사에서 안 하는 거죠?
이거 또 보세요?
독채는 가서 보고 와. 미래를 확인하고 오세요.
네 장?
한 장을
아, 이, 이 사기 새끼 뭐 진짜
아니, 아니, 이런 걸 왜 대회를 못하냐고.
이 덱을 안 할 수가 없어.
아니, 굳이 제한을 못 세웠다 이거지.
야, 달다.
이런 걸 왜 대회 안 하는 거야 대체.
아니,
어? 아 맞다. 그리고 처음에
어, 얘, 얘,
지금은 이제
게임이 너무 이상.